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 같은 경우에는 거실에 창이 사방으로 되어 있어서 삼백육십오 일 좋은 채광, 영구적인 숲세권 view를 가질 수 있는 현장입니다. 복층의 테라스 공간 같은 경우에도 슬라이딩 폴딩 도어로 샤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멋진 view를 삼백육십오 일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ACMEHOME의 케빈입니다. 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은 파주 야당동에 있는 복층 테라스 현장을 소개시켜드릴 건데요. 위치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, 야당역까지 한 팔 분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야당역 상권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. 주변에 일산 탄현이라던가 운정 신도시 생활 인프라도 이용할 수가 있어서 이 부분은 이 현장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주변에 뭐 편의점이라던가 마트들도 잘 갖춰져 있어서 이 부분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view가 정말 좋은 복층 테라스 현장이거든요. 이렇게 거실에서도 보시면은 운정신도시 도심 view를 느낄 수도 있고요. 황룡산의 숲세권 view도 볼 수 있는 복층 테라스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분양이 완료됐고요. 기준층이랑 이렇게 복층 테라스 현장이 있는데, 기준층 같은 경우에는 이억대부터 분양을 하고 있고요. 투룸 같은 경우에는 일억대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러면은 이렇게 view가 정말 좋은 복층 테라스 현장 입구서부터 보여드릴게요. 네, 먼저 이렇게 전실 입구부터 보여드릴 건데요. 바닥 같은 경우에도 되게 유럽풍으로 깔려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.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키 큰 장 세 칸이 들어가 있는데요. 가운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거울이 설치되어 있어가지고 온 매무새 확인하고 밖으로도 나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실 입구도 공간 자체는 상당히 넓기 때문에 안쪽까지 자전거나 유모차도 가지고 올 수 있을 만큼 큰 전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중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큰 사이즈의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냉난방에는 더 효율적일 것 같은 전실 입구의 모습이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집안 내부 안쪽으로 들어오면요, 상당히 넓은 거실 공간이 펼쳐지는데요. 화면 속의 뒤쪽으로는 메인 침실이 있고요. 거실하고 주방 공간을 개방감 있게 빼놨기 때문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창 같은 경우에도 사방이 다 지금 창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. 그만큼 정말 채광이 좋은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거실 앞쪽의 모습인데요. 거실 앞쪽 같은 경우에는 먼저 대형 티비 사이즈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소파 같은 경우에는 중간 지점에 이렇게 설치를 해 놓더라도 뒤쪽에 공간이 남을 정도로 넓은 거실이기 때문에 소파는 이 가운데 정도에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, 사 인에서 오 인 정도의 소파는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. 앞에 샤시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선반이 있는 안쪽으로 해가지고 샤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되게 좋고요. view가 상당히 좋거든요. 앞에 이렇게 황룡산 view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바닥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헤링본 타일이 시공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소파를 설치한 뒷공간으로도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거든요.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다이닝 룸이나 아니면 취미 공간으로 쓰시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. 자, 이 뒤쪽에 샤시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가 정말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나 채광에는 정말 좋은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설명드린 대로 이 공간도 널널하기 때문에 서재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, 아니면은 뭐 아이들의 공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셔도 되게 좋을 만한 넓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창이 이렇게 양쪽으로 해서 파노라마 창으로 사이즈가 크게 되어 있어서 이 공간도 잘 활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, 이쪽에서 보이는 view는 약간 도심 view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이쪽은 숲 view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삼백육십오 일 내내 원하는 view를 볼 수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자, 이렇게 거실 공간하고 주방 공간하고는 대면형으로 되어 있고요. 거실 같은 경우에는 헤링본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주방 공간은 유럽풍의 타일이 시공되어 있어서 분리돼서 쓸 수 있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전체적으로 주방 같은 경우에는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. 여기도 창이 정말 크게 되어 있어서 이 집은 view가 정말 좋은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앞에 개수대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 크게 되어 있어서 설거지 하시는데 문제될 것 같지 않고요. 그리고 상부장, 하부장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식기세척기 다 옵션으로 들어가니까 이 부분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식탁 같은 경우에는 여기 식탁 등 아래쪽으로 해가지고 식탁 하나 설치해 놓으시면은 정말 멋스러운 주방 공간이 될 것 같은데요. 키친핏으로 냉장고, 냉동고, 김치 냉장고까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있고요. 그리고 전자레인지 자리, 밥솥 자리까지 잘 확보하고 있는 주방 공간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주방 공간 뒤쪽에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미닫이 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이 옆쪽에도 공간이 충분히 나 있고요. 그리고 정면의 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용도실 한켠에는 이렇게 워시타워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직렬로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, 창이 위쪽에도 나 있고요. 이렇게 정면에도 채광창들이 잘 나 있기 때문에 여기는 정말 view가 정말 환상적인 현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거실 공간하고 주방 공간에 대한 설명은 어느 정도 마쳤고요. 거실 공간이 정말 넓기 때문에 잘 분리하셔가지고 쓰신다고 하시면은 넓은 거실 공간과 주방 공간을 쓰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티비 쪽 아트월 뒤쪽에는 메인 침실이 있고요. 그리고 이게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 메인 침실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메인 침실 공간 같은 경우에도 딱 눈에 띄는 거는 이 채광창이랑 환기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이 메인 전창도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되어 있지만 양쪽에 이렇게 아치형으로 된 문이 있어가지고 갤러리에 와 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메인 침실의 샤시 공간이었고요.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방 사이즈가 원체 널널하기 때문에 뭐 패밀리 사이즈 침대뿐만 아니라 킹 사이즈의 침대를 놓고 한쪽에 뭐 드레스장을 설치해도 넉넉한 메인 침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다음은 부부 욕실 보여드릴게요.
자, 여기는 이제 부부 욕실 겸 메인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기준층에는 욕실이 이게 하나 있거든요. 먼저 일단 가운데 딱 들어왔었을 때 호텔식 세면대로 해서 상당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거울도 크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옆쪽에는 양변기 잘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양변기 공간도 충분하고요. 그리고 위쪽에 수납장도 잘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세면대 옆쪽으로는 샤워할 수 있는 샤워부스 공간이 충분한데요. 이 샤워부스 공간도 물받이가 잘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으로 나눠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앞에 환기창도 크게 되어 있어서 이 부분도 이 부부 욕실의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메인 욕실에서 나와서 다시 거실 공간으로 나오면은 이렇게 복층 올라가는 계단 입구에는 비디오 컨트롤 타워 잘 설치되어 있고요. 계단 올라가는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아래쪽에는 청소용품이나 이런 것들 보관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계단도 원목으로 해가지고 잘 되어 있고요. 가파르지 않기 때문에 복층 올라가는 데는 전혀 문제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네, 이렇게 복층으로 올라와 봤습니다. 복층 같은 경우에는 양쪽에 침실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가운데는 욕실이 있거든요. 복층의 욕실 같은 경우에는 이 길이가 지금 삼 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널널한 욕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안쪽부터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게 나오고요. 앞에 환기창도 잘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양변기가 설치되어 있는데 수납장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. 이 양변기에 앉아서 이렇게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. 이 화장실 공간도 되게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옆쪽으로는 세면대까지 잘 설치되어 있는 복층의 욕실 공간이었습니다. 좌측에 있는 작은 방인데요. 이 방 같은 경우에도 층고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방으로서는 되게 손색이 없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앞에 전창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 큼지막하게 잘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이 미터 칠십에 사 미터 십이 나오는 정말 널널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복층에 이게 작은 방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큰 사이즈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자, 다음으로는 이렇게 건너편에 있는 복층의 두 번째 침실, 이게 큰 방이거든요. 자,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삼 미터 구십에 삼 미터 오십 나오기 때문에 정말 널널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앞쪽에 테라스 나가는 문 같은 경우에도 창이 크게 되어 있지만 이 옆쪽으로도 이렇게 갤러리 view를 볼 수 있는 창이 나 있어서 복층 방임에도 불구하고 개방감이 되게 좋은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복층에 이렇게 테라스 나가는 문 같은 경우에는 폴딩 도어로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날씨가 좋은 날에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개폐하셔가지고 정말 좋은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복층 방 공간에서도 바로 이렇게 테라스로 나갈 수 있어서 이 부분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복층에 있는 테라스 공간으로 나와봤는데요. 이 테라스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열다섯 평 정도 되는 넓은 테라스 공간을 갖고 있어서 정말 마음껏 다이닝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뭐 가족들의 아니면은 우리 부부의 캠핑장으로 꾸며 놓으셔도 정말 멋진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정면에는 바로 운정호수가 보이고요. 이렇게 야당역 상권도 바로 보이는 정말 좋은 view를 갖고 있는데요.
이 뒤쪽으로는 바로 또 황룡산 view, 전원주택단지가 있어가지고 이 테라스 공간에 나왔었을 때는 정말 개방감이나 그리고 view가 정말 좋은 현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어떠셨나요? 기준층에 방이 하나밖에 없어서 좀 아쉬울 수도 있는데 이렇게 넓은 복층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현장에 정말 큰 매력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거실 공간 같은 경우에는 창들이 다 정말 크게 되어 있어서 좀 개방감 좋은 유럽풍의 현장을 찾는다고 하시면은 여기도 꼭 한번 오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좌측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더 유익한 정보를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